나 못 봤어?
아야!
너희 야 봤니?
시우 양 보러 왔어?
응.
물고기가 숨 쉬러 올라왔나?
그럴 것 같아. 나 이마. 우와.
바이바이.
와, 물고기네, 저기 있네. 엄마 말이 많이.
다른 양집에 있는 거 여기 떨어져 있길래 주워왔다. 이런 거.
얘 먹고 싶어가지고 따라왔나 봐.
지희야 여기 줘봐.
아빠랑 이게 길게 잡으면 돼.
응.
봐봐. 엄마랑 같이 잡아. 엄마 손.
응.
어머, 얘 봐. 잘 먹네. 맛있는 거 따왔나 보다, 야.
응.
모기들 아직 무서운 것 같다.
<laughs>
같아.
얘 애기다 얘는.
안녕?
나 털 맞춰보고 싶어.
만지는 건 안 돼. 지지하잖아, 지금 얘들 못 씻어서. 얘 이빨이 간지러워.
얘네들 다 저기 그늘 밑에 가 있네. 거북이는 소금쟁이랑 모기랑 거미 이런 거 먹어.
그러면 나 보이면 나도.
곤충들. 나비도 잡아먹는 것도 있어. 곤충들은 막. 벌도 있네. 벌.
얘는
얘 좀 봐.
<laughs> 꿀 따라왔나 봐, 꿀.
여기 가까이서 볼 수 있겠다, 거북이.
이거 아주 좋구만.
가보가!
응?
저기로 타.
응.
엄마 여기 타봐.
엄마 부서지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엄마 그때 잘
들어가.
응, 그래, 맞아.
탔잖아. 여기 물고기 있네, 밑에.
저기 알록달록한 거 간.
엄청 많네, 물고기도.
얘 뭐 엄청 크다. 얘는 진짜 오래 살았나?
여기.
거기도 있. 아, 쟤는 꽃게가 아니고 나무 토막이야. 나무 토막. 꽃게처럼 생겼어? <laughs>
이렇게 이렇게
못 물어. 얘는 물이 상관이 아닐걸? 먼저 안 만지면은 괜찮아.
아빠, 엄마, 물 나 들고 나가.
나무 좀 봐, 지우야.
들고 나가.
몸통 엄청 크지?
이쪽으로, 아빠 쪽으로 오세요. 응.
맞아.
말이 좀 있는 거야.
따따따따.
누가 눕게, 예쁘다. 여기 좀 봐.
세계들이 와라.
우와. 진짜 세균들이 이렇게 많이 왔어.
내가
와우.
세계들이 더더 망하라.
여기 봐. 세균들 다 몰려왔지?
응.